음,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마지막 오늘 촬영 현장 나왔어요. 음, <laughs> 네, 길게는 못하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싶어서 하게 됐습니다. 네, 그쵸. 마지막이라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좀 이따 울 수도 있어요. 음, 날씨가 다시 추워져가지고 여러분들도 감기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손하트. 혼자 라이브, 네, 더 자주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저녁 먹었어요. 소고기, <laughs> 소고기 먹었어요. 그쵸. 에이, 감기 걸리면 안 돼요, 다들. 음, 음, <laughs> 네. 해피투게더도, 네, 이제 거기서도 뵐 것 같아요. 음, 지금 여기 촬영장 이제 대기실인데 거기서 여러분들이랑 브이라이브를 하고 있어요. 스카이캐슬 끝나면 머리 스타일? 모르겠는데 <laughs> 추천해주세요, 머리 스타일. 제가 아직 막 어울리는 머리 스타일을 잘 못 찾아가지고. 음, 염색 머리, 음, 아이고, 장염 힘드시겠어요. 힘내요. 얼른 나으세요. <laughs> 깨물아트가 제가 지금 오른손으로 이걸 들고 있기 때문에 못해, 못해. 깐머리, 깐머리도 해보고 싶습니다. 음, 아, 제가 윙크를 진짜 못해요. 윙크 이렇게? <laughs> 이거밖에 못해요. 음. 음. 애교살? 이거?
자. 음, 애교살 만졌잖아요, 애교살. 촬영은 오늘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한 몇 시간 더 해서 끝날 것 같아요. 오늘 새벽 정도에. 음, 하나씩. 입술 뭐 발, 아, 제가 근데 원래 입술 색이 조금 빨간 편이라서 색 없는 립밤을 발랐는데 오늘은 네, 빨갛게 나오네요. 저 때문에 미세먼지가 거치는 건 <laughs> 어? <laughs> 네, 아무래도 이제 뭐 종방연은 무조건 참석하겠죠? 음, 엘사 공주. 아이고, 되게 많이 시키시는데, 엘사 공주. 내가 민망해가지고. <laughs> 음, 앞으로도 브이앱, 네, 제가 열심히 해서 더 자주 하겠습니다. 이름 정은, 안녕하세요. 야식, 야식하면 또 저는 오늘은 떡볶이가 먹고 싶네요. 음, 네, 오늘 스카이캐슬 마지막 촬영. 동생은 좀 이따 올 것 같아요. 수영복, 아, 이제 포상휴가 때문에 제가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인터뷰를 봐주셨나봐요. 으, 춥죠, 여러분들도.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. 떡볶이 먹고 있어요? <laughs> 네, 여권도 만들었어요. 어, 할 일 다 미루고, 아유, 감사합니다. 예빈씨 고삼인데, 네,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. 여권 사진. 네, 진짜 감기 요즘 조심해야 돼요. 저도 감기 안 걸, 안 걸리려고 맨날 비타민도 챙겨 먹고 물도 많이 마시고 하고 있어요. 서준이 나오는 씬은 아직 이제 오늘 마지막 촬영입니다. 지금 촬영 대기실 아직 시작 안 했어요. 저 매운 거 엄청 못 먹어요. 매운 거 엄청 못 먹어요.
<laughs> 눈이 빨개요, 저 지금? 오늘 잠 잘 잔 것 같은데. 네, 아무래도 그거 뭐야 이제 해피투게더 되게 긴장하고 있어요. 근심 가득. <laughs> 시나모롤, 네, 그거 봤어요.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<laughs> 되게 귀여운 캐릭터더라고요. 음, 네, 이제 어쨌든 오늘 스카이캐슬 마지막 촬영이라서 여러분한테, 여러분들한테 이제 막잘 소감을 말씀드리려고 네, 이거 브이라이브를 켰습니다. 앞으로도 되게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될 테니 앞으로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. 남은 방송 이제 이 화 남았잖아요. 그것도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저 이제 또 촬영하러 가야 돼가지고 가봐야 돼요. 어... 네, 오늘 발걸음 떼기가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오늘로써 이제 또 서준이를 훌훌 털어버리고 또 다른 작품 좋은 연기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저 이제 촬영하러 갈게요. 안녕. 어, 음.